뭐 하세요?
나 시야가 다름.
귀여워. 진짜 와. 장신즈.
당신들. 아니야, 당신들이.
이거 카메라가 어디로 향한 거예요?
아, 맞다. 여행 사람들이 가는 거지?
너요, 너.
어머.
어디로 향한 거예요?
야, 이제 나만 돌리면 안 받는다.
뒤진다.
헤이.
네.
우와! 줄이 너무 긴데? 어, 너무 예쁘다. 이놈의 포토존 딱 만들어놨네.
개망인데?
엄청 많네.
귀여워.
달려본다.
세 개가 있어요.
네.
네, 이거는 웜 바닐라고, 이거는 피치고, 이거는 망고 고분데 약간 열대향이지 않을까 싶은 냄새.
네. 네.
어쨌든 손소독제.
저 망고 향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
나 망고 좋아해.
감사합니다. In Canada.
A few moments later.
아, 근데 이거 케이크 시키면 그냥 그 멤버 거 주는 거 아니?
아, 그런 건가?
그랬으면 좋겠네. 그럴 리가 있나?
카메라. <laughs> 귀여워. 강성색.
다들 녹화 중인 거지?
네. 뭐 말하려고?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준비되셨어요? 약간 대충 영상으로 찍을게.
대충 알려주세요. 다들 동선 맞춰.
동선 맞춰, 동선 맞춰.
동선 맞춰.
동선 맞춰, 동선 맞춰.
야, 줄이 안 맞잖아. <laughs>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귀여워요.
헤이, 캐치!
말딱이 왜 모자 안 썼어?
우리 막내.
너무 예쁜데? 아이고, 애기야.
오늘은 어디가 좋은지 저녁은 뭐가 좋은지 다 정하고 또 왜 자꾸 물어 yeah.
난 너네밖에 안 나오지롱 지금.
뭐가 달라진 건 없는지 얼마나 예쁜지 수백 번도 말했었는데 Say yes.
자꾸 나를 시험해. 매번 정답은 왜 대답은 빠르게 눈치 보면 안 돼 더 빠르게.
헤이 말땅. 말땅 말땅.
Say no.
아이고, 이제 모자이크 하느라 힘들겠다.
아니라는 말은 절대로 그 순간 싸늘해져.
유튜브 브이로그.
더 신중하게 실수하면 안 돼.
싫다는 건 아니야. 좀 궁금해서 그래. 그냥 다 처음부터 네 뜻대로 해.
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 다 네 뜻대로. Hey, 어차피 다 up to you. 우리 사이 up to you. 아무것도 할 수 없어. 다 네 멋대로. 물어보지 마 내게.
Yo, it's up to you.
알잖아 너도 다 내 맘 전부 I like you.
그래게 뭐든 간에 I'm gon' do 뭐도 문제 될 건 없어 아무것도. It's up to you. 네가 좋다면 나도 좋아. 그래 내가 줏대 없단 그 말은 일단 너도 It's like 뚜뚜뚜 넌 날 저격해. 굳이 내가 맞춰주려 안 해도 명중해. 근데 둘의 미래는 It's up to all of us. 같이 개척해가는 우린 Columbus.
Oh yeah. 싫다는 건 아니야. 절대 아니야. 좀 궁금해서 그래. 그냥 다 처음부터 네 뜻대로 해.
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 다 네 뜻대로. Hey, 어차피 다 up to you.
어,
우리 사이 up to you.
귀엽네. 어?
아무것도 할 수 없어. 다 네 멋대로. 물어보지 마 내게. 알잖아 너도 다 내 맘 전부 I like you. Oh, oh, 오늘따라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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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워 oh, oh, oh. 어차피 매일 우리 사이 up to you. Oh, oh, 뭔가 달라 oh, oh, oh. 눈이 부셔 oh, oh, oh. 알잖아 너도 다 내 맘 전부 I like you.
걱정돼. 혹시 오늘 하루 중에 네 맘에 또 안 드는 행동이.
아무것도 모르는 날 oh, 천천히 좀 알려줘.
네가 환하게 또 웃을 수 있게.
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야. 다 네 뜻대로.
네 뜻대로.
어차피 나 I like you. 우리 사이 up to you. 아무것도 할 수 없어. 다 네 맘대로. 물어보지 마 내게. 알잖아 너도 다 내 맘 전부 I like you.
오늘따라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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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워. Oh, oh, oh. 어차피 매일 우리 사이 up to you. Oh, oh. 뭔가 달라 oh, oh, oh. 눈이 부셔 Oh, oh. 알잖아 너도 다 내 맘 전부 I like you.
너네 것만 찍어. 이런 거 포카샷.
내가 찍어줄게. 보여줄게.
갖고 와, 갖고 와.
아, 근데 이거 무슨 의미?
더 넣어야 돼.
음식이 1도.
음식 안 빼. 아니, 음식 하나에 6개를 빼버릴까?
그래. 아, 오케이.
누구 걸래? 언니 걸로 하자. 언니가 부푼 거 같아.
갑자기 내한테 이렇게 뭐야? 와.
더 높여주실래요, 병찬이? 근데 병찬이 하나야? 싫어요?
우와.
잘 먹겠습니다. 아, 와. 햄버거 높은 거 봐. 큰일 났다. 어떻게 먹지?
이거 어떻게 먹냐? 내가 지금 고민하고 있잖아.
앵글 변경. 얼굴이 안 나오네.
근데 이거 어떻게 먹지? 빵을 올려야 될까?
그냥 따로 따로 해서 먹어.
샐러드지 그거.
오, 야 대박. 너 나랑 별로 다른 거 없는 거 같아.
아, 자존심 상해.
드디어 브이로그에 얼굴이 나왔다. 아!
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이
왜 나 이런 거 재밌어?
뭐가? 혼잣말하고 있어?
혼잣말 수준이 아니지. 거의 뭐 혼자 드라마 찍어.
왜 불만 있냐?
아니, 귀여워.
이거는
뜨거워. 이거 감기 드세요.
조금 더 뒤로 빼, 카메라.
승식이 가졌으니까 승식이가 놓치면 슬퍼.
원래 승식이가 교장이었어. 근데 그분이 보더니 하고 바꿔주신 거야.
승식이 교장이었어.
응.
아, 나 승식이 자연스럽게 내 핸드폰 보려고 그랬는데 내 핸드폰 저 있구나.
뱅. 감기 드세요. 아까워. 인원수 잘못 봤나 봐.
빨리 먹어.
근데 약간 알지? 그 미국 버거의 그 짠 맛.
부메랑은 할 줄 몰라요.
그렇게 잘라서.
잘 나와요?
네. 나오는 거야? 귀여워요.
6장.
컨셉. 아, 여기 약간 뭐 JYP 그건가?
뭔 말한다래.
말한다.
네.
잠깐만, 나 안 들어가. 나 벌써 못 불러. 안 내려가.
그립다 널 부른다 내 모든 걸 놓치지 않을 거야. 이렇게 안아서 아름다운 눈을 어디도 못 가게 내 안에 널 가둘 테니까. 너와 불어라 불어라 그녀가 나를 바라보게 숨결이 닿는다면 다시 돌아올 테니까. 흐른다 떨어진다 너의 그 눈물밭이 다가가. 울지마 너도 나와 함께라. 그란 것을 알아. 잘했어. 그립다 널 부른다. 내 모든 걸 다 다시 널 놓치지 않을 거야. 널 이렇게 안아서 우린 영원히 함께해. 아름다운 어디도 못 가게 내 안에 널 가둘 테니까. 너와 불어라 불어라 그녀가 나를 바라보게 숨결이 닿는다면 다시 돌아올 테니까. 저 달빛도 등대야지 등대야지. 또 있는 너의 모습 보지 못할까봐 겁이 나. 갑자기 사라져버릴까. 너무 멀리 왔을까 돌이킬 수가. I want you 오늘 약속해.
임태준 파트. 이거 임태준 챙겨줘야 돼. 맞아. 그리고 나 한주우.
한승우, 강준식, 허찬, 임태준, 도한세, 최병찬, 성수빈,
슬픈 얼굴은 널 위해 감춰둘게. 네가 맘 편히 떠날 수 있도록.
에이.
내가 보이지. 이거 다 우리 거다.
만큼 멀어질 때까지 눈물을 참아볼게. 다리 좀 무겁게 타버려 활활. 당장이라도 너에게 다가가. 떠나가지 마, 놔두지 마. 붙잡을까 휘적거릴까.
아직 못해줄게 마지막 주지 못한 게 많아.
너만 너무나 사랑이란 걸 알지만
부디 넌 나를 기억해. 내 속에서 너와 영원히 숨 쉴 수 있도록. 넌 나를 기억해. 내 세상이었던 내 전부였던 너를 잃어버린 날 위해 넌 나를 기억해. 에에오 에오 에에오 에오 에에오 넌 나를
아니, 아 맞아,
좋은 사람이었다고 너를 생각해줘. 언젠가 우리 다시 볼 수 있다면 그때 너를 놓지 않을게. 놓치지 않을게.
넌 나를 기억해. 우리 멀리 있어도 서로를 느낄 수 있게.
너와 영원히 숨 쉴 수 있도록 넌 나를 기억해.
난 다이슨만 지어주는. 노래 찍으면
I don't want that. Everybody talking about me. 현실이 담아놨어. 이쯤 되면 내 맘인데요. 빨간 이뤄질까?
I got a
No kid. 내 룰을 따라 꿈꿔왔던 길을 걸어 다이슨님이 던져줬어. 모든 걸 다 준다고 해. 너 준다고 해. 너 개의치 않게 모든 What I say, What I say, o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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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I say, 예전 다 잊어버려 my attire. 수없이 날 착했던 꿈을 향해 달려가. You don't know I can't deny. 언제나 이루어진 feeling my endorphin, yeah.
같아요.
Cause you like it like it.
여기
I say you like it like that. I know you like it like that.
영어로 모르겠다.
맞아요. 우리 따라 바로 할래. 꿈꿔왔던 길을 걸어 다시 이미 던져졌어. 모든 걸 다 준다고 해. 뭐든 준다고 해. 건들지 않게 보여줄게 like your truth. What I said, what I said, what I said.
예전
예전 다 잊어버려 my attire. 수없이 날 착했던 꿈을 향해 달려가. You don't know I can't deny. 언제나 이루어진 feeling I endorphin, yeah. Feeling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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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Everybody talking like I'm dreaming. 현실로 바뀌어 I say. 이쯤 되면 내 맘은 yeah. 전부 이루어지니까. I don't know 현실로 바뀌어 I say. 다시 한번 생각할게요. 전부 이룰 테니까. What I say.
아야야 야, 개칼국물이 저거 보면.